안녕하세요. 백호부동산이에요. 오늘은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될 초품아 에듀파크 이편한세상 2차를 소개해드릴게요. 이편한세상 2차는 이렇게 중상 밑에 A18블럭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R6 주택용지가 옆에 있고 지상 4층까지, 그리고 1층에는 상가가 들어갈 수 있어요. 상가가 들어가서 먹자 골목으로도 많이 이용이 될 것 같고 소비자들이 이쪽으로 많이 몰릴 것 같아요. 그리고 초품아 아파트를 만들어줄 초7이 2020년 3월에 개교를 해요. 그리고 중5는 아직 정확한 건 나온 게 없는데 지금 현재는 여기 옥정중이 한 40% 정도가 미달이에요. 하지만 2021년 6월쯤에는 이게 다 찬다고 보고 4개의 중학교가 아직 개교를 안 했는데 2018년 6월 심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고 2018년 8월에 교육부 재정투자심사에 의뢰를 해서 이제 2021년 3월에 중학교가 개교를 하는데 아마 여기 중5자리가 가망성이 아주 크지 않나 생각이 들고 에듀파크 입주민들이 많은 힘을 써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 위치 A18블럭 아파트는 13개 동이고 지하 1층에서 지상 25층까지 총 세대수는 1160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1587대로 상가 9대가 포함되어 있고 난방 방식은 역시나 지역 난방이에요. 입주 지정일은 2018년 5월 31일부터 7월 30날까지예요. 지금 입주 지정일은 2018년 5월 31일부터 7월 30날까지예요. 지금 입주 지정일이 계속 계속 마감이 되고 있으니까 입주하실 분들은 얼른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주차 대수가 제가 말씀드린 게 세대수 말씀드린 주차 대수를 보면 근생을 빼고 1578대예요. 그러면 1.36대가 나오는데 대림 이편한에서 보내온 공문을 보면 광폭 주차장, 일반, 경차, 장애인, 전기차에서 총 주차 대수가 1477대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내왔어요. 1477대면 약 한 100대 이상이 모자라는데 이렇게 되면 1.27대가 나와요. 지금 푸르지오가 1.07, 이편한 1차가 1.11대예요.
그러면 1.27대면 많다고 할 수도 있고 적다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원래 저희가 계약한 대수를 보면 1.36대가 나오는데 이건 아주 큰 차이가 나요. 이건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사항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110동, 109동이 소형평수 28평, 108동, 101동이 108동, 101동, 103동이 30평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A타입, 모든 타입의 A타입은 남동, 남서로 이루어져 있고 B타입은 모두 남서예요. 그리고 C타입은 남동. 이렇게 딱 정확하게 나눠놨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남동은 이제 뭐 해가 먼저 뜨고 12시쯤 되면 이제 빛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되게 시원하고 겨울에는 난방비가 조금 더 들 수가 있어요. 남서향은 아침에 해가 늦게 들어오고 12시부터 해 떨어질 때까지 여름에는 더울 수가 있고 겨울에는 따뜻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리니까 남서로 하실지 남동으로 하실지 잘 결정을 하셔가지고 나는 이쪽에는 나는 전망이 나오는 남서가 좋다 하시면 남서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남동이 좋아하면 남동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일조량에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았고 앞에 건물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말씀드린 거니까 일조량 체크를 한번 하시길 28, 66A, 66B, 66C 이렇게 있어요.
에듀파크는 바래요.
66A는 94세대고요. 그리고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침실 2개 있고요. 욕실 하나, 그리고 팬트리 있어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이제 주방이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거실이 3.8m예요. 그리고 침실 앞에 발코니 있고 실외기실이 있어요. 침실은 3.5m, 3.3m 이루어져 있고 파우더룸, 드레스룸에 창이 하나 있어요. 드레스룸 안쪽에 대피 공간이 있어서 드레스룸은 11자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66B를 보시면 이제 방향이 좀 바뀌었어요. 66B는 현관에서 이렇게 가셔서 욕실, 침실, 그 다음에 거실 3.8m, 주방이 기역자로 되어 있고 침실, 거실보다 침실이 더 큰 4.7m예요.
그리고 파우더 룸 있고 드레스룸엔 창이 없고 드레스룸이 크게 기역자로 빠져 있어요. 66C도 B하고 똑같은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66A는 남동 남서가 있고요. 66B는 남서로, 66C는 남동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A타입, B타입, C타입 모두 같아요. 평형대가 달라도 모두 다 같아지는 거예요. 같은 배치로 A타입은 남동 남서, B는 남서, C는 남동으로 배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30평 보실게요. 74A 138세대, 74B 71세대, 그리고 74C 71세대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와서 침실 2, 3을 있고 욕실, 팬트리, 그리고 거실이 4.2m, 주방 디귿자로 이렇게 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디귿자 주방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침실은 3.6m, 3.8m, 가로, 세로, 그리고 파우더룸, 드레스룸이 11자로 창문. 그리고 74B를 보시면 이제 방향이 바뀌었죠. 그래서 침실 2, 3, 거실 4.2m, 침실이 4.7m예요. 드레스룸이 기역자로 있고요. 파우더룸, 욕실이 있어요. C타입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34평에 이제 338세대 현관에서 들어오면 이제 추가가 되는 게 팬트리, 현관 팬트리가 하나 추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침실 2, 3 있고 욕실, 그리고 오른쪽에 팬트리가 있어요. 4.5m 가로 거실이 있고 디귿자 주방에 침실 가면 이제 3.6m, 4m, 파우더룸, 드레스룸, 창문, 드레스룸 안쪽으로 대피 공간, 이렇게 대피 공간 있어요. 아주 바이블적인 구조로 나와 있죠. 그리고 84B에는 방향이 역시나 바뀌고 얘도 현관 팬트리 보유하고 있고요. 욕실, 침실 2개 있고 거실이 4.5m, 주방이 디귿자, 침실 4.9m예요. 그리고 여기가 3.8m, 파우더룸, 드레스룸, 욕실이 있어요. C타입도 동일하게 팬트리 2개 빠지고 침실 4.9m, 거실이 4.5m 이렇게 잘 빠져 있어요. 코부동산 위치가 모델하우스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4차 대방 모델하우스 보시고 이제 2차를 사겠다 하고 많이 오세요. 근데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사전 점검이 있었는데 그때 집을 보시고 와, 집이 너무 좋다. 조경이 너무 잘 돼 있다. 그래서 프리미엄이 소폭 상승했어요. 그래도 이제 평형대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평형대, 타입, 그 다음에 층수 이렇게 어느 정도 알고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물건을 거기에 맞게 근접치에는 찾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내 집 마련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